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전진 유튜브의 전진입니다. 오늘은 프리파이어, 컴퓨터 있는, 게임을 컴퓨터 있는 게임으로 말하자면 배틀그라운드가 되는데, 배틀그라운드를 그냥 패러디한 거예요. 배틀그라운드를 그냥 모바일 게임 자체로 만들어서, 프리파이어 자체는 프리는 자유, 그리고 파이어는 불꽃이니까 자유의 불꽃이라 할 수 있겠죠? 일단은 제가 레벨 6이고요. 캐릭터는 저번에 몇 판 하고 골드 좀 벌어서 구매했어요. 구매했는데 완전 비싸. <laughs> 또 이거 또 캐릭터 사려면 또 몇 판 더 해야 돼. 이게 왜 남자 캐릭터보다 여자 캐릭터가 좀 많아 보인 이유는 착각 아닙니다. 맞아요. 여자 캐릭터가 더 많아요. 이유가 뭐냐면 남자 캐릭터는 아무런 효과가 없는데 이상하게 여자 캐릭터만 그 속도가 다른 남자 캐릭터보다 더 빨라서 대부분 남자분들이 여자 캐릭터를 선택하더라고요. 자, 여기는 로비 10초 남았네요. 그리고 요 위에 있는 타이어는 아까 밟았는데 점프가 높아져요. 역시 이건 컨트롤이 어려워. 일단 캐릭터를 움직이는 건 왼쪽 하단에 있는 조이스틱으로 움직이고, 그리고 공격, 수그리기, 그리고 엎드리기, 그리고 점프는 오른쪽 하단 쪽에 있어요. 이걸로 보여드리면 이쪽 오른쪽 하단 부분에 있고, 조이스틱은 이쪽 왼쪽 하단. 이제 제가 갈 곳은 여기 아니면 여기로 갈 겁니다. 요 두 군데에 자동차가 있기 때문에 일단 가까운 여기부터 가도록 하죠. 그렇다면은 지금 뛰어내려야 돼. 지금이 기회이니. 잠깐. 저쪽으로 가야 돼. 잠깐 거리 안 되겠다. 낙하산 미리 펼쳐서 좀 가야겠다. 아하, 배틀그라운드랑 완전 비슷하다고 보면 돼요. 잠깐, 저기 저 앞에 보이는 터널 보이시죠? 저기 완전 사기 자리인데. 저기 가면 완전 좋은 자리인데. 아, 안되겠다. 일단 저기 있는 집에서 일단 파밍부터 하고 저쪽으로 가야겠다. 아, 저기에 차 있는데. 자, 일단 착지하고 바로 전력 질주. 요게 전력 질주인데, 이걸 누른 상태로 조이스틱을 움직이면은 전력 질주 멈추게 되기 때문에 화면으로만 조정해야 돼요.
아, 여기서 처음부터 바로 죽으면 완전, 아, 별로 안 좋은 차, 별로 안 좋은 거다. 가방, 오, 헬멧, 오, AK! 오, 여기선 AK가 가장 좋은 무기예요. 오, 초반부터 AK 먹을 줄이야. 배낭, 오케이, 배낭. 처음부터 AK 먹기가 완전, 어, 뭐야, AK 두 개나 있네? 어, 그럼 AK는 두 개여야지. 완전, 완전 개꿀이잖아. 자, 다시 한번 전력 질주. 어, 뭐야. 여러분 완전 개꿀이지 않습니까? 아, AK를 두 개 나왔다니 다른 사람이 먹기는 아쉽구먼. 차라리 내가 두 개 다 먹는 게 낫지. 근데 샷건은 하나 정도는 갖고 다녀야 돼. 근접전에서는 샷건이 위력이 대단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아마 모바일 게임으로 사격 게임이나 그런 거 해보셨으면 아마 샷건 위력이 어느 정도인지는 예상하실 겁니다. 저기 자동차다. 아, 일단 여기서 방탄복이나 헬멧 레벨은 레벨 3가 최대로 높은 거기 때문에 레벨 3가 가장 좋은 겁니다. 아, 근데 방탄복은 지금은 일단 레벨 1이라도 하나 얻어야 되는데. 일단 이 세계에서는 이 자동차가 가장 좋은 거기 때문에 자동차에 있어도 데미지는 받습니다. GT, 방탄복? 방금 방탄복을 봤는데. 레벨 2짜리 아닌가? 스나이퍼네. 스나이퍼야, 스나이퍼. 수류탄. 아, 스나이퍼. 아, 스나이퍼. 스나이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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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이퍼. 아, 근데 스나이퍼는 버리는 게 낫겠다. 어차피 내가 스나이퍼를 잘 조준하는 것도 아니고. 스나이퍼는 고수나 아니면은 쓰지 않는 게 좋습니다. 자, 일단 의료 상자는 하나밖에 없는데 아래쪽을 보시면은 제 HP가 나와요. HP는 모든 캐릭터가 동일하게 200이고, 그리고 내 헬멧이나 방탄복의 내구도 또한 표시되기 때문에 내구도가 다 떨어졌으면은 갈아입으면 되겠죠? 아, 참고 이건 여기도 배틀그라운드랑 똑같이 로드킬 가능합니다. 적어도 제가 저번에 해본 결과로는 적어도 두 판밖에 못하죠. 어, 사람? 사람 있었던 것 같은데. 어, 잠깐. 아, 망했다. 아, 아, 꼈어. 아, 움직여. 아, 쌍. 아, 아, 왜 하필 거기서 걸려가지고. 아, 왜 하필 거기서 걸리니? 아하. 아, 하필 거기서 걸려가지고. 아, 머리야. 거기서 안 걸렸으면, 아, 그냥 내릴걸. 아, 그냥 내려서 죽일걸. 아, AK였는데, 아, 심지어 AK 두 개였는데, 아, 하긴 방탄복이 없었어. 아, 젠장. 뭐야, 이분 왜 이래? 이분 왜 공중에 떠있어? 왜 점퍼인 상태야? 어, 뭐야, 이분 왜 이래? 어, 뭐야, 귀신이다. 이상하게 움직여. 귀신이다. 때려, 때려, 때려. 죽여, 죽여. 귀신 죽여. 귀신 죽여. 귀신 죽여. 아, 여기서는 HP가 없어서 못 죽이긴. 어, 뭐야, 저기도 갈 수 있네. 이런 데도 있구만. 아! 여기도 거의 완전 놀이터 수준? 아, 안 돼, 못 간다. 아, 4, 5, 4, 3, 2, 1. 다시 간다! 아, 이번엔 그때처럼 허무하게 죽지 않는다. 와, AK 두 개나 얻었었는데, 씨. 아, 그분 완전 나 덕분에 했는데. 나 죽인 덕분에 완전 득받잖아. 아, 앞에서 노렸는데. 아, 로드킬 하려 했는데. 자, 그럼 똑같이, 비행기 어디냐? 아, 저기구나. C부분에 있네요, C부분. 위쪽 C부분에 있으니까 아래쪽 이 부분에 가서 먼저 먹는 게 좋겠죠? 아, 끝부분까지 가야 되니까. 아, 끝부분에 웬만히 사람들은 끝부분에 잘 안 내리니까 초반에 거의 다 내려요. 줄줄이 소시지처럼. 오케이, 여기서 내려서 일단 먼저 가자. 지금은 안 보이지만 자동차가 있긴 있어요. 저번에 경험상으로는. 일단은 그냥 달리는 것보단 자동차에 타고 다니는 게 더 유리하기 때문에. 아, 자동차 얻으면 딴짓하지 말고 바로 꿀자리 가자. 그게 답이다. 나 같은 레벨 6짜리한테는 그게 답이야. 잠깐, 지붕에 내리면 안 돼. 지붕에 내리면 완전 헛고생. 아, 씨. 어! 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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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씨, HP. 우와, 의료상자 바로 구해야겠다. 와, 이거 바로 죽겠잖아. 일단은 보조무기. 권총. 권총보단 이게 낫겠다. 권총 같은 거는 대부분 경찰들이 쓰는데, 제 친구 말로는 권총같이 그 총구가 짧은 거는 그 명중률이 낮다고 하는데, 그건 주로 자살용이나 그런 거에 쓴다고 하네요.
아, 근데 게임에선 그거 현실방향, 어씨. 아, 헛먹에 죽었어. 못 봤어. 아, 내 시야 진짜 절망적이다. <laughs> 아, 저걸 못 보냐, 난. 한 판 더 하도록 하자. 한 판. 마지막 라스트 한 판. 이야, 진짜 어이없었다. 거기서 그렇게 죽냐? 아, 하긴 체력 10밖에 안 남아서 원래는 땅으로 바로 착지할 예정이었는데. 아, 어이없어. 어이상실이야. 아, 갓컨트롤, 갓컨트롤. 왜, 어, 뭐야. 완전 절망적. 아, 원래 그것도 6분 정도 해서 완전 10분 컷 하려 했는데. 아, 그분 때문에 망했다. 아, 하긴 내가 잘못 착지한 것도 있긴 한데. 아, 일단 초반에는, 아, 일단 여기나 여기 내리자. 아, 자동차 일단 버려. 아, 사람들이 일단 많이 내리니까 난 좀만 더 가서 저기 아래쪽에 있는 마을도 많이 가니까. 오케이, 난 지금. 오케이, 저쪽 산 위쪽 부분. 어이씨. 어, 넌 저리 가. 넌 저리 가! 아, 나 이씨 처음부터 경쟁하게 생겼네. 자, 펼치고. 아, 일단 여기 초반에 있는 집부터 바로 털어야겠다. 털고 만약에 무기 없으면 난 바로 죽는겨. <laughs> 무기 없으면 난 바로 죽는겨. 아, 좋은 무기 있어야 되는데. 아, 여기서 샷건 탄만 있으면 어떡하자는 거야. 아, 난 좆됐다. 난 지옥됐다. 난 죽었어. 어, 칼이다. 칼, 샷건. 아, 일단 샷건이라도 어떻게 해야겠지. 아, 일단 초반에 누굴 죽이는 게 아까 걔 저쪽 부분으로 갔지? 어디 있지? 아, 일단 집 안으로 가는 건 위험하긴 하지만, 아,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건 파밍부터 하는 게 좋으니까. <laughs> 아, 나. 어, 아니구나. 무기 아니네. 무기가 아니에요, 무기가. 무기가. 요 안쪽에도 은근 좋은 것들이, 어, 아싸.
의료상자. 아, 배낭 용량 부족! 배낭! 배낭 필요. 잠깐. 잠깐. 저기 빛나는, 아, 의료상자네. 아, 근데 불가능해. 아, 가방을 발견하지만 용량, 가방 들어가, 물건 넣을 수 있는 용량 늘어나는데. 아, 얘 일단 지 안쪽도 털렸다. 이건 무조건 털렸다. 그래도 혹시 희망이 있을지 모르니까. 희망은 개뿔. 희망은 개 놔줘버려. 없어, 희망. 아, 2층에도 뭐가 있긴 있다. 피스톨. 맞나? 어허. 어, 그래. 가방이다. 오케이, 용량 늘릴 수 있겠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스나이퍼. 고수는 아니지만 일단 적어도 갖고 있는 게 낫겠지? 아, 이 여자 분명히 저쪽 집 갔다. 아씨, 아, 때리지 마! 어디요, 어디요? 아, 담장 때문에 안 보이네. 여기 있다. 아이씨, 저게도 있네? 아! 죽었다. 결국 난 아무것도 하지 못했다고 한다. 난 결국 또 아무것도 못했다 한다. 아, 한심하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모바일 게임은 프리파이어. 자, 그럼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만약에 제 시청자분들 중에서 프리파이어를 하시는 분이 계시면은 친구 추천으로 전진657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저랑 같이 더블 플레이로 같이 영상 같이 찍을 수 있으니까, 좀 더 즐거운 영상을 만들 수 있겠죠? 그럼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구독과 좋아요.